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임오경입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을 중동 특사로 보내겠다니 제정신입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중동 특사 역할을 맡길 수 있다는 대통령실의 말이 언론 보도를 통해 나왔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을 사면 복권해준 것도 어처구니가 없는데 대통령 특사를 맡기겠다는 윤석열 정권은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4대강 사업에 천문학적인 혈세를 낭비한 것도 부족해 뇌물수수, 횡령 등 온갖 부정과 비리를 저질러 감옥에 갔다 온 부패한 전 대통령. 무리한 자원 외교로 자원 공기업들을 파산 지경으로 몰아넣어 자원 외교 국정조사까지 받아야 했던 실패한 전 대통령. 더욱이 UAE 원전 수주 이면 계약의 대가로 비밀 군사협약을 맺었다는 논란의 장본인이었습니다. 애초에 이런 사람은 특사로 거론조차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이란 관련 논란을 수습하겠다는 것인지, 무슨 국익을 지킬 수 있다는 것인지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설명해 주시길 바랍니다. 82억 벌금 면제도 모자라 대한민국 특사로 화려하게 복귀하도록 하겠다는 꼼수입니까? 아니면 정권 차원의 배려입니까? 더 이상 눈 뜨고 봐줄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가의 위신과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라도 이명박 전 대통령의 중동 특사 계획을 꿈도 꾸지 말기 바랍니다. 국민은 인내심의 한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국가 위상 추락은 물론이고 우리 국민에게 치욕을 안기는 부적절한 발상을 중단하십시오.